자, MBTI 공개. 빰빰빰빰빰빰빰. 검사 결과. 나 너무 궁금해. 검사 결과. 자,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지영 MBTI 태어나서 처음 하는 16 Personalities 검사가 너무 정확해 살짝 소름이 돋을 정도예요 라고 성격 유형 검사를 마친 한 참여자는 말했습니다. 쉽고 간단하면서도 정확한 성격 유형 검사를 통해 당신 누구이며 왜 그런 특정 행동 성향을 보이는지 확인하십시오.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걸 어려워합니다. 매우 비동이면 이쪽으로 하는 거지. 아주 좋아하는데 날 소개하는 거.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한다. 매우 동이지. 몰입을 막 잘하니까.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매우 동인데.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아, 침착하게 해야 돼? <laughs> 나 집중해서 쌤 거야. 야, 나 너네 없으면 이거 검사 못할 뻔했어. 한번 할게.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laughs> 중암감 뭐니 중암감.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오, 이거는 매우 동인데. 100%야. 보통 먼저 대화를 시작하지 않습니다. 내가 먼저 시작하는데? 그럼 이거는 내가 먼저 무조건 말 걸거든. 그럼 매우 비동이야? 그렇다고 모르는 사람한테는 안 걸잖아. 야, 너네 도와줘. 모르는 사람한테 말 안 거는데 아는 사람이면 내가 먼저 말 걸어. 그럼 나 완전 비동의로 갈까? 아, 그럼 완전 비동이야. 무조건 내가 무조건 말 거니까 완전 비동이야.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오, 나 완전 많은데? 호기심 때문에 궁금하면 무조건 해. 그럼 100% 동의지. 동의. 쌤, 이거 이렇게 고민하면 안 되고 바로바로 눌러야 돼? 바닐라코? <laughs> 알았어, 고민 안 할게. 다음. 야, 너네 MBTI가 진짜 궁금했구나. <laughs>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이렇게 검사 결과 다 보여주면 내 성격 다 드러나는 거 아니야? 너네가 나 다 아는 거 아니야? 나는 내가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해. 동의. 완전 동의지. 강의를 잘하니까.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내가 방금 잘못 눌렀어? 잠깐만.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동의 맞는데? 나 뭐 잘못 눌렀어? 이전 페이지 눌러? 야, 나 너네 없었으면 안 되겠다. 이전 페이지. 또. <laughs> 야, 너네가 누르래서 눌렀는데. 원점인데? 야, 너네가 누르래서 눌렀는데 다시 시작해? <laughs> 왜 어떻게? <laughs> 책임져. 아, MBTI를 포스텝 하듯이 해석한다고? 아래 밑줄이 없어 필기하고 싶은데 그래도 기억하면 되겠다. 다시 해볼게. 난 너네한테 맡겨가지고 앞으로 가면 하나만 앞으로 갈 줄 알았지. 쌤, 국어를 왜 이렇게 못하냐고? 내 국어를 못한 이유 알려줘? 제 나라고서 연변에서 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충북 진천 사람인지 알겠지만 사실은 연변에서 와서 지금 <laughs> 말을 잘 못했습니다. 16 personalities. Let's start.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걸 어려워합니다. 비동의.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동의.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참을 수 없습니다. 동의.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동의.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비동의. 먼저 시작해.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 이게 비동의구나. 왜냐면 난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니까 거의 없습니다가 비동의. 큰일 날 뻔했다. 오케이. 듣기 평가 같아. 다음. 자신이 다른 사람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Absolutely agree. <laughs> 동의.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 그러니까 낯선 공간에 빨리 적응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이 더 중요. 와, 나 미쳐버리겠네. 적응도 잘하고 체계적인데. 아, 진짜 아까도 여기서 막혔는데. <laughs> 나 어떻게 해야 돼? 적응도 잘하고 체계적이야. 나 그럼 가운데 거 누를까? 그럼 나 망하는 거야? 중간도 있다고. 나 진짜 중간 할래. 그렇게 극단적으로 안 해도 된다고? 맨 가운데 눌러도 된다고? 완전 고마워. 그러니까 난 적응도 잘하고, 그러니까 그래. 난 이거 정확히 가운데야. 오케이, 오케이. 중립해도 돼. 고마워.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어, 당연하지. Absolutely. 아, 동의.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와, 이건 좀 어렵다. 어떨 때는 무조건 이겨야 되고 어떨 때는 상대방을 배려하는데 이건 진짜 어려워. 왜냐면 case by case야. 착한 사람한테는 나는 무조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게 하고 져. 근데 못된 새끼는 다 조져놓거든. 이러면 난 중간 거 눌러야 돼. 중립이지, 그치? 나는 강자한테는 강하고 약자한테는 엄청 선해. 나쁜 새끼는 조져놔야 되거든. <laughs> 중립 갑시다. 중립 갑시다. 그래.
종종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이거는 그래. 동의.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고민되네. 정말 바쁠 때는 조금 어지러워져 있고 안 바쁠 때는 깨끗해. 이럴 땐 뭘 눌러? 아, just do it. 착한 놈을 패면 폭력이지만 나쁜 놈을 패면 그게 정의다. 그렇지. 내 인생의 신조야. 강자한텐 강하자. 집과 업무 환경이 대체로 잘 정돈되어 있지. 근데 이건 너무 바쁠 때는 일이 먼저기 때문에 하나 앞에. 오케이. 주목받는 일에 관심이 없습니다. 나는 관종이야. 그러니까 관심이 있어. 비동의 맞지? 잘못 누르면 얘기해줘. 본인이 창의적이기보다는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나 완전 창의적인데? 그리고 완전 현실적이야. 이 MBTI 잘못 만든 검사네. 난 정말 아이디어 뱅크고 그리고 매우 리얼리스트인데. 나 그럼 뭐 골라야 돼? 너희가 도와줘야 되라. 창의적인 거랑 현실적인 거 중에 난 창의적인 게 더 끌려. 그럼 나 동의 눌러야 돼? 비동의 눌러야 돼? 나 구분 되게 못한다. 난 창의적인 게 더 끌리니까 비동의. 여기까지 가자. 아, 여기까지. 사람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나를 화나게 하는 사람들이 있지. 화는 거의 안 내지만 화나게 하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거의 없습니다가 조금 있으니까. 잠깐만. 사람 때문에 화나는 일이 조금 있어. 나 그럼 뭐 눌러야 돼? <laughs> 야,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MBTI? 내가 지금 나는 이유를 알겠어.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지. 근데 조금 있어. 아, 그러면 보통 여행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 이건 또 아닌데? 나 너무 성격이 규정하기 어려운 거 아니니? 나 여행 계획은 내가 안 세우는데. 비서나 실장이 세우는데. 그러면 <laughs> 여행 계획은 비동의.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근데 나는 공감은 되게 잘하는 편이야. 근데 한두 명 정도가 마음에 안 드는 거지. 그러니까 공감하기 어렵습니다가 아니라 공감을 잘하는데 조금 <laughs> 감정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laughs> 있어. 토론 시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보다 진실을 더 중요시해야 합니다. 난 진실이 더 중요해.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 와, 이거 나는 이 16가지 성격으로 규정 못하는 사람인가 봐. 개쌍 my way일 때도 있고, 그러면 개쌍 my way면 동의잖아, 그치? 걱정할 때도 있어. 그치만 개쌍 my way니까. 그래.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는 그때그때 몰아서 처리하는 편입니다. 아이고, 그건 아니지. 종종 다른 사람들 부러워합니다. 전혀 부러워한 적 없어. 재밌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종종 사교 모임보다 더 낫습니다. 그렇지. 계획 수립과 이행은 모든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아, 이게 여행 갈 때 빼고는 나머지는 다 맞거든. 이거는 맞아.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은 없습니다. 왜 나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 있어? 대박! 이거 대박 아이디어하고 흥분하는 일 있어. 동의. 아, 잠깐만, 잠깐만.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은 <laughs> 나 너네 없었으면 어떻게 했어? 이거 맞지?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이 있어. 비동의. 자연 속을 거니고 있을 때 생각이 잠기곤 합니다. 그런 적이 없어. 자연을 안 걸어. 오케이. 상대방 이메일에 재빨리 회신하지 않을 경우 본인이 말실수를 했는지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아닌데 그냥 바쁜가 보다 생각해. 비동의. 상대방이 회신 안 하면 그 사람 바쁜가 보다 생각하지 내 말실수를 생각해본 적 한 번도 없는데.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길 바랍니다. 와, 야, 너네 MBTI 쓰레기라고 생각 안 하니? 왜냐면 나는 부모가 될 가능성이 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나의 자녀에 대해서 고민할 수가 없는데. 아, 가정하라고? 알았어, 알았어. 좀 빨리 할게. 오케이. 알았어, 빨리 할게. 안 한다, 나 안 한다. 너네 나 구박하지 마. <laughs> 얘들아, 나 궁금해. 내 MBTI 너무 궁금해. 다시 한번. 내가 만약 부모가 된다면 너네가 시킨 대로 할게. 자녀가 똑똑하기보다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란다. 그치? 착한 건 중요한데 똑똑하고 착하면 안 되겠니? 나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라는 건 맞는데 너무 바보 같은 것도 싫어. 그러니까 이건 정말 중립이야. 선생님 자녀는 초등학교 때 사탕 마스터 하겠네요. <laughs> 전 자녀가 있는지 물어봐. <laughs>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이 내 생각이나 내 뜻을 방해한다. 그런 적이 거의 없어. 내가 생각한 대로 밀어붙여. 그럼 영향을 주는 걸 허용하지 않습니다니까 동의야. 나는 개쌍 my way니까. 꿈이 현실 세계와 사건에 중점을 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꿈은 현실 세계와 사건에 중점을 둬. 오케이. 빨리 할게요. 오케이. 빨리. 금방 새로운 직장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 동의. 주의 깊게 미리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아, 이거 양쪽 다 그런데 계획하는 게 더 많지. 본인의 감정을 제어하기보다 감정에 지배되긴 합니다.
아니야. 보통은 감정에 지배되는 경우는 없어. 정장을 요하거나 역할극 활동을 수반하는 사교 모임에 가는 것을 즐깁니다. 아니. 종종 비현실적이고 터무니없지만 흥미로운 생각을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그거는 맞는데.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시간을 보내기보다 다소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나 사람 만나는 거 싫어해. 자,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시간을 보내기보다 다소 즉흥적으로. 아, 이거 둘 다인데. 즉흥적이기보다는 계획이 더 많지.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 완전 비동이지. 나는 외향적이야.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아, 이거 너무 성격 밝혀지는 거 아니야? 잠깐 이클립스 하나 볼게. 우선은 이거 내가 해명을 한번 하고 얘기할게. 육성으로 터져서 아, 펜트하우스. <laughs> 내 발음이 너무 좋아. 내가 뭘 발음했지? 펜트하우스를? 뭐 personality를 뭐를 발음했지? 자, 우선 1300명이 내 MBTI 보러 온 거야. 자, 다시 한번. 나는 해명을 좀 하면 일 못하는 직원과는 일하지 않아. 대신 일 못하는 직원과 일하지 않는다고 해서 해고하고 안 보는 게 아니라 다른 관계로 만나지. 그러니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 어려워합니다. 비동. 그 다음 종종 인간 실존에 대한 이유를 생각합니다. 뭐 야스퍼스야, 하이데거야, 키르케고르야. 인간 실존에 대한 이유. 나는 왜 사는가, 무엇을 향해 사는가, 뭐 그런 거 아주 많이 생각하지. <laughs> 서연아, 그래 일하러 온 거면 일을 잘해야지. 그래 너희 앞으로 내 조교 될 사람들 꼭 알아놔. 일 못하면 그냥 좋은 제자 선배로, 아, 제자 선배, 제자랑 선생님으로 살고 일 잘하면 우수 조교와 실장이 되는 거야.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일반적으로 가슴보다 논리가 중요합니다. 가슴보다 논리. 그치, 그거는 확실해. 논리가 더 중요해. 선택을 보류하는 것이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아, 이거 너네 MBTI 이거 너희는 쉽게 하니 나 국어 못하는 것 같아, 얘들아. 그러니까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보다 선택을 보류하는 게 이게 무슨 말이야? 선택을 보류하는 것이 이 얘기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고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야, 이거 비문이지. 그냥 가운데 눌러? 그래, 알았어. 문장이 개떡 같은데. <laughs> 선택을 미루냐 안 미루냐야. 나 선택 절대 안 미뤄. 얘들아, 선택을 절대 안 미루면 나 뭐 골라야 돼? 동의야 아니면 비동의야? 미룬다는 거 아닌가요? 그럼 난 선택을 미루지 않거든. 그러면 비동의야. 번역체라서. 그래, 똑같아. 미안, 이해돼? 어쨌든 비동의야. 난 선택을 절대 미루지 않거든. 친구가 어떤 일로 슬퍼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게 합니다. 이거 길리건의 다른 목소리로 그거구나. 길리건이 그랬거든. 남성은 문제를 해결하는 솔루션을 제시하고 여성은 공감을 한다고. 어쨌든 우리는 또 현대 배려 윤리를 배우고 있어. 친구가 어떤 일로 슬퍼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 정신적인 지지. 하, 이거는 둘 다 그런데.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고 문제도 처리하지. 어렵다, 얘들아. 불안하다고 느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나 거의 없는데? 너네 불안해? 난 전혀 안 불안한데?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Absolutely agree. 협동작업을 수행하는 경우 협력적인 자세보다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laughs> 근데 협력도 진짜 중요하지만 나는 일을 잘하는 게 중요해. 그리고 올바르게 가는 게 중요해. 다수의 어리석은 결정에 동화되는 편은 아니야. 그러니까 때로는 왕따가 되더라도 바른 일을 해야 돼. 그러니까 yes. 사실이 뒷받침되는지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의 견해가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난 사실이 중요해. 팩트가 중요합니다. 비동의. 자, 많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면 에너지가 넘친다고 느낍니다. 아니, 나 사람들 만나면 지쳐. 종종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 스스로 정서적으로 매우 안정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Yes. 언제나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이 머릿속에 넘쳐납니다. Yes. 스스로를 몽상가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치, 난 현실적인 사람이니까. 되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 침착함을 유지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No. 대체로 상상보다는 경험에 더 의존하는 편입니다. Yes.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 지나치게 신경 씁니다. No. 개쌍 my way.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에 자리합니다. 나는 정중앙에서 발언을 하는 편이지. 시간이 부족할 때까지 일을 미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이거는 정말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다. 3,000명이라고? 너네 MBTI 진짜 궁금하구나. 아니, 스트레스 받으면 무척 불안해합니다. 아니, 근데 나 불안 안 하는데? 난 전혀 불안하지 않아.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치, 권력 따위는 필요 없어. 근데 호의도 필요 없는데? 얘들아, 어떻게? <laughs> 난 권력은 필요 없어. 근데 뭐 호의가 중요한 건 아니고 항상 사실과 진실이 중요해. 책, 예술, 영화 등 색다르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런 거에도 관심 있는데? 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 그렇지. 나는 주도적 리더지. 검사 결과야?
얘들아, 따다다단. 지금부터 잠시 나만 결과를 먼저 보겠다. 자, 나 검사 결과 눌러볼게. 두구두구 같이 누를까? 창 띄우고? 어, 창 띄우고 같이 누를게. 안경 벗어? 안경 벗고. <laughs> 자, 검사 결과 창 다시 띄울게. 같이 봐. 결과. 자, MBTI 공개! 빰빰빰빰빰빰빰 빰빰빰빰빰빰빰. 이 노래는 좀 별론가? 자, 검사 결과. 나 너무 궁금해. 검사 결과. 대담한 통솔자 ENTJ A. 자, 읽어볼게. 성격 유형 대담한 통솔자. 통솔자형 사람은 천성적으로 타고난 리더입니다. 이 유형에 속하는 사람은 넘치는 카리스마 자신감으로 공동의 목표 실현을 위해 다른 이들을 이끌고 진두지휘합니다. 예민한 성격의 사회운동가형 사람들과 달리 이들은 진취적인 생각과 결단력 그리고 냉철한 판단력으로 그들이 세운 목표 달성을 위해 가끔은 무모하리만치 이성적 사고를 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들은 인구의 단 3%래. 3%밖에 지나지 않는 것이 어쩌면 다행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인구 대다수를 차지하는 소흉하고 섬세한 성향의 사람들이 모두 주눅들어 살지도 모르니까요. 단 평소 잊고 살긴 하나 우리 삶을 윤택하게 해주는 위대한 사업가나 기관을 이끄는 통솔자형 사람들이 있음이 다행이기도 합니다. 아, 스티브 잡스가 나랑 같은 유형이라고. 성취를 통해 느끼는 행복. 통솔자형 사람은 크든 작든 성취 가능한 도전에 매력을 느낍니다. 맞아. 이들은 충분한 전략적인 사고와 장기적인 안목과 더불어 빠른 판단력과 정확성으로 계획을 단계별로 실행함으로써 진정한 리더 역할을 합니다. 보통 사람이란 포기하고 말 일들도 대단해지려고 꾸준히 밀어붙이는데 이는 이들에게 있어 자아실현을 위한 자기 암시이기도 합니다. 또한 뛰어난 사회성을 발휘하여 다른 동료들을 채찍질함으로써 함께 더 큰 성공과 성취를 이루고자 합니다. 완전 맞는데? 완전 나에 대한 설명이 맞아. 기업 관련 협상이든 자동차 구매를 위한 협상이든 통솔자형 사람들은 우위를 선점한 채 한치도 뒤로 물러서는 방법이 없습니다. 완전 맞는 말인데? 이들은 단순히 이들이 냉혈인이라거나 사악해서가 아니라 단지 도전과 지각 그리고 상황에 상해지는 상대방과 대담을 진정 즐기기 때문입니다. 만일 상대가 게임이 안 된다 하더라도 이는 통솔자형 사람으로 하여금 승리로 이끄는 핵심 전략들을 스스로 덮게 만든 이유가 되지 못합니다. 자, 그다음 상대방을 배려할지 모르는 미친 X라고 해도 난 신경 안 써. 왜냐면 난 잘난 미친 X니까라는 생각이 이들의 속마음. <laughs> 결국 개시작 my way라는 거네, 그치? 통솔자형 사람이 우러러보는 누군가가 있다면 이건 아마도 그들 자신처럼 정확하고 민첩하게 행동하는 사람으로 지식으로 무장하여 자신에게 감히 도전장을 내미는 사람일 것입니다. 통솔자형에 속하는 유명인 스티브 잡스, 고든 램지, 마거릿 대처, 프랭클린 루즈벨트, 짐 캐리. 아, 나 사진 찍어놔야겠네. 어쨌든 썸네일로 만들어야겠네. <laughs> 근데 끌게. 이게 소득순위 1순위야. NTJ는 1중독이야. 쌤 마음에 들었다. 응. MBTI 궁합이 너랑 잘 맞아. 리액션 하려고 준비한 건데 못 써먹었네.